배구 팬 여러분, 요즘 흥미진진한 소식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여자 프로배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두고 각 구단이 대거 영입에 나서는 외국인 선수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가 선택한 미국 출신 아웃사이드 히터 카리 가이스버거, 영문 표기 카리 게이스버거는 벌써부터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키가 이백일 센티미터라니 웬만한 남자 선수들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장신 공격수죠. 과연 이 선수가 현대건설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V리그를 어떻게 뒤흔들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에 전해드릴 이야기는 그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해소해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가이스버거는 미국 현지에서도 꽤나 유명한 배구 유망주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팀의 주축을 맡아 각종 대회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이후 대학 무대 엔씨에이에이에서도 매 시즌 압도적인 공격 기록을 쌓았습니다. 특히 로요라 메리마운트 엘엠유 시절에는 시즌 최고 득점이 삼백사십삼 점에 달했고, 세트당 평균 득점이 삼 점 이 이상을 유지했다고 하니 단순히 체격이 좋을 뿐만 아니라 실력까지 제대로 뒷받침되는 선수라는 사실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후 대학원 과정을 밟으면서도 꾸준히 코트를 누비며 평균 열 점 이상을 올리는 공격력, 그리고 여섯 차례 이상의 블로킹을 기록하는 수비 기여도까지 보여줬다니 이 선수가 가진 잠재력은 한두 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울 정도라는 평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가이스버거는 이백일 센티미터라는 장신이 주는 이점이 확실합니다. V리그 여자부에서도 백구십 센티미터 넘는 선수를 흔하게 찾아보기 어렵기에 이 정도 신장은 사실상 하이볼시 상황에서 큰 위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은 타점에서 강하게 때려내리는 스파이크는 상대 블로커 입장에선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 블로킹 상황에서도 위협적인 벽을 만들 수 있으니 현대건설로서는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새로운 옵션을 얻게 된 셈이죠. 현대건설의 기존 전술은 양효진의 속공이나 중원 플레이를 중심으로 짜여온 측면이 있습니다. 빠른 템포와 조직력을 기반으로 한 배구를 구사하지만 때론 상대팀이 수비 패턴을 읽어내면 플랜 비가 부족하다라는 지적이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가이스버거가 큰 역할을 맡을 수 있으리라 전망됩니다. 즉, 높이와 파워를 이용한 하이볼 공격 또는 라이트 포지션으로 전환해 상대 블록 수를 늘리는 등 코칭 스태프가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기에도 수월해지는 거죠. 가이스버거에게 기대되는 점은 단순히 공격력만이 아닙니다. 미국 엔씨에이에이에서 뛰면서 이미 리시브, 블로킹, 수비까지 폭넓게 경험한 덕분에 어느 한 포지션에만 고정되지 않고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V리그의 템포는 엔씨에이에이 때와 다를 수 있고 토스의 높이나 세터와의 호흡, 국제 경기 경험 등 여러 측면에서 적응기가 필요하겠지만 그녀가 가진 멀티롤 가능성은 현대건설이 올 시즌 공격 패턴을 확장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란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더해 가이스버거는 지도자적 시각도 갖췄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고등학교 남자 배구팀에서 보조 코치로 활동한 이력이 있을 만큼 단지 코트 위에서만 움직이는 선수가 아니라 팀 전체를 보고 함께 소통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이는 팀워크나 조직력, 코칭 스태프와의 의사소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현대건설은 매 시즌 젊은 선수들이 많이 투입되는 편이라 가이스버거가 그들의 멘토 역할까지 해준다면 팀 분위기 자체가 훨씬 활기를 띨 수도 있습니다. 물론 숙제 역시 존재합니다. 한국 여자 배구는 상당히 빠른 템포와 짧은 토스, 그리고 디그로 이어지는 역공이 잦은 편입니다. 엔씨에이에이 시절처럼 높은 타점만 고집하거나 상대의 수비 전형을 모르고 공격하다간 블로킹 걸리거나 범실을 범할 확률이 커지죠. 따라서 그녀가 세터와 얼마나 빠르게 호흡을 맞추고 한국식 배구의 특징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적응하느냐가 시즌 초반 흥망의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리시브가 약하다는 지적이 있긴 한데 이 부분은 팀 전술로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할 겁니다. 가이스버거를 주로 공격에 집중하게 하고 리시브 라인을 다르게 편성하는 식으로 말이죠. 기존 선수들과 포지션 분배, 수비 범위 등에 대한 합의가 어떻게 이뤄지느냐가 관건입니다. 현대건설이 그녀에게 기대하는 건 분명합니다. 공격 옵션 다변화, 높은 타점으로 인한 한방 그리고 블로킹과 연계된 안정된 수비, 이러한 것들이 유기적으로 조화된다면 현대건설이 리그에서 거둘 시너지 효과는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매번 상대 블로커가 양효진만 집중 견제하던 상황에서 가이스버거까지 막아야 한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전술적 부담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풀세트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에서 흔히 말하는 결정적 한방을 맡아줄 선수가 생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현대건설 팬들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이 정말 기대된다. 어쩌면 우승까지 노려볼 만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벌써부터 퍼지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도 팀 전력이 나쁘지 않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좀 더 강력한 화력이 아쉬웠다는 평가가 있었으니까요. 가이스버거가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되어줄 수 있다면 팀 분위기는 크게 달라질 겁니다. 또 가이스버거 본인 역시 한국 무대에서 뛰는 것이 첫 프로 커리어여서 자기 자신을 증명해 보이려는 의지 역시 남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삼 세 전후의 비교적 어린 나이에 고국을 떠나 해외 리그에 도전했다는 건 성장 가능성이 열려있음을 의미하기도 하니까요. 게다가 최근 여자 배구 세계 흐름은 장신 선수들의 적극적인 활용 그리고 블로킹 수비 안정화에 큰 비중을 두는 추세입니다. V리그도 더 이상 단신 레프트가 버티는 소규모 시장이 아니라 어느새 해외 장신 공격수들이 대거 자리를 잡는 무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이백일 센티미터의 가이스버거가 어떤 위상을 차지하게 될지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현대건설이 단순히 이름값 높은 외국인을 택하기보다 가능성을 보고 과감하게 가이스버거를 선택한 것은 팀의 미래를 위해서도 좋은 선택처럼 느껴집니다. 가이스버거의 등장으로 현대건설 공격 루트가 다채로워지면 양효진뿐 아니라 레프트 포지션의 국내 선수 또 세터가 만들어낼 플레이까지 한 단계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세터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난다는 것은 배구 경기를 지켜보는 재미를 배가시켜주죠.
만약 하이볼 상황에서 가이스버거에게 토스가 올라가고 그녀가 높은 타점으로 강타를 날려 득점을 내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면 팬들은 역시 가이스버거의 존재감은 남다르다라는 반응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상대팀 입장에서는 그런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 고민을 거듭할 테고요. 결국 리그 전체가 더욱 수준 높은 배구를 펼치게 될 가능성도 커지는 거죠. 또한 적응이 빠르게 이뤄진다면 시즌 초반부터 가이스버거의 위력이 제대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 초반에 삐걱거린다고 해도 시즌이 길기 때문에 얼마든지 중반 이후에 반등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부상 없이 꾸준히 실전을 치러가며 팀 동료들과 완벽한 호흡을 맞추는 것입니다. 현대건설 입장에서는 가이스버거에게 팀 문화를 익히도록 지원하고 세터와 충분한 훈련을 통해 콤비 플레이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우리 팬들은 그러한 과정을 지켜보면서 언제쯤 완전체가 될까? 라는 설렘을 느낄 수 있겠죠. 미국에서 땀 흘려온 대학 시절의 커리어, 코치로 활동하며 쌓은 리더십, 그리고 진지한 훈련 태도 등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하면 카리 가이스버거는 그저 무모하게 높은 신장만 믿고 뛰는 선수가 아닙니다. 국내 팬들과 언론이 갖는 기대가 클 수밖에 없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V리그를 통틀어 역대급 장신일 뿐 아니라 젊고 빠르게 성장 중이니 앞으로 매년 한 단계씩 레벨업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과연 그런 성장 곡선을 함께 그려갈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 계획이 틀어지게 될지는 코트 위에서 직접 확인해야겠지만 분명한 건 이백일 센티미터의 미국 출신 히터라는 존재만으로도 이미 시청자들의 흥미를 자극하기에 충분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올 시즌은 여러 구단이 외국인 선수 영입에 박차를 가한 만큼 각 팀 간의 대결 구도도 한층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심에서 가이스버거가 얼마나 강력한 활약을 펼칠지, 그 활약이 현대건설을 우승권으로 이끌 수 있을지, 이런 궁금증들이 하나둘 모이면서 배구 팬들은 벌써부터 손꼽아 시즌 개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가이스버거가 현대건설에 어떤 변화를 줄 것인가라는 대목일 겁니다. 과연 시즌 막판 팬들이 그녀의 이름을 떠올리며 현대건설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었다라고 회상하게 될지, 혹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했지만 가능성은 확실했다라고 긍정적으로 말하게 될지 그 결과는 모두 코트 위의 시간으로 판가름 나겠죠. 어느 쪽이든 이 장신 공격수의 등장은 분명 V 리그 여자부의 신선한 자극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끝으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실 겁니다. 도대체 카리 가이스버거라는 선수, 진짜 스탯만 믿고 영입한 거 아니야? 혹시 적응 실패하거나 리시브 구멍이면 어쩌지? 라는 우려 말이죠. 하지만 현대건설이 심사숙고 끝에 선택했고 선수 본인도 코치 경험 등을 통해 배구 전술 이해도가 높다는 점에서 분명하게 try 해볼 만한 선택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에너지가 필요한 리그 흐름상 이십삼 세 전후의 장신 선수는 더없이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장기적으로 리그와 팀이 서로 윈윈 관계를 구축한다면 가이스버거는 V 리그에서 전설이 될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실제 시즌 개막입니다. 팀의 기둥 양효진과 가이스버거의 시너지, 팀 내 세터가 만들어낼 다양한 패턴, 그리고 경기 중 긴 랠리를 버텨낼 수비 집중력 등이 종합적으로 작동한다면 현대건설은 아무리 강팀이라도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강대한 전력을 갖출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모든 것은 결국 코트 위에서 증명되는 법이죠. 방대한 기대와 함께 가이스버거가 보여줄 실전 퍼포먼스가 기다려지는 요즘입니다. 여러분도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V 리그에서 카리 가이스버거의 활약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디 부상 없이 원했던 기량을 맘껏 펼쳐 보이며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길 응원합니다. 이백일 센티미터의 거인 공격수라는 타이틀이 마냥 장식으로 그치지 않고 V리그 여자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불러올 수 있을지 벌써부터 현장과 방송 앞에서 팬들의 가슴이 뛰고 있습니다. 배구란 스포츠의 묘미는 미지의 신성이 일으키는 돌풍이기에 그녀가 현대건설과 함께 어떤 멋진 스토리를 써 내려갈지 지켜보는 일만 남았네요. 지금까지 카리 가이스버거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V리그 관련 소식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머지않아 펼쳐질 코트 위의 드라마 속에서 이 장신 외국인 선수가 어떤 결말을 써 내려갈지 함께 지켜봅시다. 감사합니다.